이게 사람 사는 거야.
서른다섯 살까지 백수였던 남자가 있습니다. 게임만 하던 그가 아버지에게 쫓기듯 떠밀려 도착한 곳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한국, 농사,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그곳에서 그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힙니다. 낯선 기술, 낯선 사람들, 그리고 절망을 넘어선 감동까지. 이 남자가 마지막에 고치는 것은 고장난 트랙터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소중하고 오랫동안 부서져 있던 무언가였죠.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미국 중서부의 어느 작은 시골 마을. 봄 햇살이 들기 시작한 어느 아침. 낡은 목재 바닥이 삐걱거릴 정도로 격해진 부자의 언쟁이 농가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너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 농부 헨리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높아져 있었고, 그의 아들 이던은 그런 아버지의 눈빛을 피하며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방 한 구석 게임기와 간이 의자 사이에 쌓인 먼지, 낀 책들과 빈 커피 캔은 이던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 방에서 벗어나지 않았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던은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지만 졸업 후 몇 번의 입사 실패와 반복되는 면접 낙방 속에서 점점 무기력해졌습니다. 부모님이 운영하는 농장은 그의 관심 밖이었고 도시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이젠 두렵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흘렀고 결국 그는 가족의 눈을 피한 채 자신의 세계 속에 틀어박힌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수군거렸습니다. 헨리 아들 말이야, 아직도 백수래. 그래도 좋은 대학 나왔던데 어쩌다 저렇게 되었을까. 이러한 시선들은 헨리에게 더 큰 부담이 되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아버지와 아들의 갈등은 격화되었습니다. 그날 아침 오래된 트랙터가 또 멈춰섰고 밭에 나가려던 헨리는 화를 억누르지 못하고 이던의 방 문을 거세게 열어젖혔습니다. 기계는 고장나도 고치면 되는데 넌 대체 어디서부터 고쳐야 하냐? 아버지의 이 한마디는 이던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았습니다. 그날 밤 부엌 식탁 위에는 인천행 비행기 티켓이 한 장 올려져 있었습니다. 옆에는 짧은 쪽지가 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삼촌 밑에서 지내면서 인생을 다시 생각해봐라. 나한텐 더는 여유가 없다. 이던은 처음에는 그저 어이가 없었습니다. 한국은 그에게 단지 뉴스나 영화 속에서나 접할 수 있는 먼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결정에 반발하고 싶었지만 이제는 그조차 지칠 정도로 무기력해져 있었습니다. 결국 이던은 항공권을 들고 짐을 쌌습니다. 어딘가로 떠나야 한다면 일단 가장 멀리 벗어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후 인천국제공항의 자동문이 열리며 이던은 생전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게 됩니다. 입국 심사대에서부터 느껴지는 시스템의 정돈됨, 영어로 안내되는 지하철과 공항 리무진의 정확한 운행, 고속도로를 따라 이어지는 도시의 모습은 그가 상상하던 한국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를 마중 나온 사람은 한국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외삼촌이었습니다. 외삼촌은 유창하진 않지만 분명한 발음으로 영어를 구사하며 이던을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차에 올라타고 서울에서 지방으로 내려가는 동안 이던은 차창 밖을 넋놓고 바라보았습니다. 도심의 고층 빌딩 사이를 지나 논과 밭, 그리고 산과 들이 번갈아 나타났고 곳곳에서는 드론과 정체를 알 수 없는 기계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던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건 뭐예요? 촬영 중인가요? 외삼촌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농약 대신 병해충을 감지해주는 드론이야. 요즘 농사도 기술이야. 며칠 후 외삼촌은 그를 데리고 스마트 농업 박람회라는 행사에 데려갑니다. 별다른 기대 없이 따라간 이던은 그곳에서 처음으로 충격이라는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박람회장은 생각보다 훨씬 규모가 컸고 수많은 기술 기업들과 농기계 업체들이 전시 부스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던은 자율주행으로 밭을 가는 트랙터, 토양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주는 센서, 스마트폰 앱으로 온실 온도와 습도를 제어하는 자동화 시스템 등을 보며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모든 장비가 현장에서 직접 농사를 짓는 사람들을 위해 설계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복잡한 프로그래밍 언어나 기계 전문 용어 없이도 터치스크린이나 간단한 메뉴 조작만으로 작동이 가능한 구조였고, 그 효율성과 정밀함은 이던의 전공 지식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이던은 조용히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건 그냥 농사가 아니잖아. 이건 하나의 기술 산업이잖아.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노트북을 켜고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 농업, 한국 농업 기술, 외국인을 위한 기술 교육, 농기계, 정비 과정 등 다양한 키워드를 하나하나 입력하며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외삼촌의 도움을 받아 해당 지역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외국인 대상 기술 교육 과정에 지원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이던은 지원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는 농업을 단지 힘든 노동이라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접한 농업은 기술과 혁신이 결합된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였습니다. 저는 이제 손을 쓰고 땀을 흘려가며 배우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기술로 제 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이던의 낯선 한국 생활은 그렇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여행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여정으로. 한국의 농업기술센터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 이던의 심장은 예상치 못한 긴장감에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스마트 농업 교육 과정에 등록되어 있었고 수업은 곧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오래된 교실에는 한국인 교육생들이 활기차게 이야기하며 앉아 있었고 벽에는 다양한 농기계 부품과 작업 도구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왔습니다. 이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던은 떨리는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고 교육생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그는 이 과정이 단순한 농기계 조작 교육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수업은 한국어로 진행되었고 전문 용어가 빠르게 흘러나왔습니다. 유압 시스템, 정밀 진단 센서, 자율주행 알고리즘 등 어려운 단어들이었다고 기억합니다. 문장 속 중요한 단어들은 알아들을 수 있었지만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기는 어려웠습니다. 특히 기계의 내부 구조를 설명하는 도면과 영상은 더 큰 장벽이었습니다. 이던은 자신이 환영받고 있지 않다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며칠을 그렇게 보내다 보니 손재주와 체력도 문제였습니다. 농기계 정비 실습 중 무거운 엔진 부품을 들어 올리기가 쉽지 않았고 미세한 나사 하나를 조이는 데에도 손이 떨렸습니다. 한국인 교육생들은 전문 전공자도 아니었지만 상대적으로 더 빠른 속도로 과제를 완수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던은 자책하며 마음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온 이던은 힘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람, 내가 왜 여기까지 왔던 거지? 그의 머릿속에는 무기력한 자신이 떠올랐고 수강 철회까지 고민하게 만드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국에 온 이유를 다시금 떠올렸습니다. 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싶다는 마음, 기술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직접 보고 싶었다는 다짐이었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그는 다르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업 전에 도서실에 들러 농기계 관련 한국어 자료를 찾아 읽었고, 쉬는 시간에는 교육생들에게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의 공손한 말투에 주변 사람들은 기꺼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고 실습실에서도 작은 성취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기계의 배선을 분리해 다시 연결하는 데 성공했을 때 그는 숨이 멈추는 듯한 기쁨을 경험했습니다. 비록 작은 일이었지만 자신이 뭔가를 해냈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또한 기술 용어를 외우기 위해 노트북에 한국어 영어 사전을 항상 켜두고 손을 움직일 때마다 단어를 되뇌었습니다. 이렇게 반복하며 그는 비로소 수업 속도에 조금이나마 맞춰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이던은 수업 중 도면의 주요 부분을 미리 파악하고 실습에 자신 있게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따라가기에도 버거웠지만 이제는 질문도 능숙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유화 포스가 왜 이 방향으로 배치되어야 하나요? 그 질문에 강사님은 미소 지으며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그 설명을 들은 이던은 마음속 깊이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언어와 기술의 두 장벽을 조금씩 허물어 나가는 동안 이던의 마음에도 변화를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교육생이 아니라 기술을 배우고자 하는 한 사람으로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기술 교육 과정이 어느덧 중반에 접어들었을 때였습니다. 이던은 그동안 쌓아온 자신감에 힘입어 조금씩 실습 속도에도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감은 곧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실습 중이었습니다. 팀 과제였고 이던은 혼자 맡은 역할을 완수하기 위해 다른 교육생과 협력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들은 이던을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화할 때도 간단한 한국어로만 이야기하며 이던에게 필요한 설명을 제대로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일부는 이던이 외국인이니까 이해 못할 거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이던은 서운했지만 이상하게 느꼈습니다. 내가 불편하게 했나? 라는 자책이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결국 이던은 교수님께 조용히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답변은 더욱 뜻밖이었습니다. 이던 씨, 한국어도 굉장히 잘하시는데 오히려 더 의욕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말은 순간 이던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배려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위적인 거리감이 형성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과잉 해석하고 한국 사람들이 자신을 경계한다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기술만큼 인간관계가 중요한 것처럼 느껴져 낯설고 외로운 감정에 다시 휩싸였습니다. 그날 밤 이던은 깊은 침묵 속에 잠 못 이뤘습니다. 내가 한국을 잘못 생각한 걸까? 기술도 좋고 사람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내 마음속은 외로움으로 꽉 차 있네. 다음 날 그는 수업이 끝난 후 도서실에 가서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한 한국인 교육생이 말했습니다. 어제는 좀 분위기가 어색했죠. 저는 사실 제가 좀 미안했어요. 이던 씨가 열심히 참여하시는 게 보기 좋았는데 우리는 서로 의사소통이 서툴러서 그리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그래서 거리감이 느껴졌던 거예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그 말에 이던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자신을 배려하려던 마음이 오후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이런 정직한 고백은 이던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그 대화를 나눈 교육생과 이던은 서로의 사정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교육생은 한국 농촌 출신으로 농기계에 대해 자부심이 컸으며 외국인 앞에서 어색함을 느끼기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던은 미국에서 백수였던 자신의 지난 시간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 순간 둘은 비로소 사람으로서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이던은 실습 시간에 자신이 맡은 전기회로 점검을 실수로 누락했습니다. 기계는 작동하지 않았고 다른 교육생들이 상황을 지켜보는 가운데 이던은 자책감에 압도되었습니다. 이때 말없이 다가온 교육생들은 함께 원인을 찾고 손을 보태며 도와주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던 순간 이던은 왜 결국 이곳에 왔는지를 명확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받은 것은 단지 기술 교육이 아니라 인간 안에서 배우는 신뢰였구나. 이던은 그제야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오해가 있었음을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래 갖고 있던 선입견과 오해가 얼마나 스스로를 가두고 있었는지를 뉘우쳤습니다. 그 후부터 이던의 참여 방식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더욱 적극적으로 발언했고, 쉬는 시간에는 동료 교육생들과 간단한 한국어로 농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장비 부품 하나하나를 같이 들어 옮기고 정리하고 설명하고 나누는 일상이 생겼습니다. 이전에는 느낄 수 없었던 연대감을 그 안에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수업 전 강사님께서 발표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던은 한국어로 정성껏 자신의 경험을 담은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여기 온 지 처음에는 언어 장벽도 기술 장벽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욱 큰 위기는 나 자신을 믿지 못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그 벽을 조금씩 허물어갈 수 있었고 이제는 제 능력도 여러분과의 인연도 믿습니다. 발표를 마친 순간 박수와 함께 동료들이 다가왔습니다. 따뜻한 식사 권유도 있었고 작업 도중 들었던 농기계 팁을 교환하기도 했습니다. 이던은 그 순간 이곳이 자신이 이제 감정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집이라고 느꼈습니다. 한국에서의 교육 과정을 마치고 이던은 한국 정부에서 발급한 농기계 정비 자격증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 전만 해도 손에 연장 하나 제대로 쥐지 못했던 그였지만 이제는 농기계의 구조와 원리를 이해하고 문제를 진단하고 직접 수리할 수 있을 만큼 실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교육 수료식이 끝난 날 그는 동료 교육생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에 한국 다시 오면 연락 주세요.
따뜻한 말들이 오갔고 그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여정을 마친 이던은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고향 마을은 여전히 평온했고 아버지 헨리는 밭에서 묵묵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낡은 트랙터는 여전히 소리를 내며 버거운 움직임을 하고 있었고 창고에는 먼지 낀 농기계 부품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습니다. 이던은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어머니는 놀란 얼굴로 그를 맞았고 아버지는 말없이 눈길을 피하며 그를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가족이 함께 식탁에 앉은 자리에서 어머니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던, 한국에서는 어땠니? 이던은 자신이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지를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그의 눈빛은 이전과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며칠 후 아버지는 트랙터에 문제가 생겼는지 작업을 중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트랙터의 본네트를 열고 고개를 갸웃거리며 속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이던은 천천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혹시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헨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던은 익숙한 손놀림으로 전선을 정리하고 고장 원인을 진단하며 직접 가져온 소형 공구들을 꺼냈습니다. 한동안 조용했던 마당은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로 가득 찼고 햇빛 아래에서 이던의 이마에는 땀이 흘러내렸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자 트랙터의 엔진이 다시 힘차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굉음을 내며 땅 위로 움직이는 트랙터를 바라보던 헨리는 그제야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고쳤구나. 이던은 트랙터 위에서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한국에서 배운 걸로요. 헨리는 트랙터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이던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내가 고친 건 트랙터가 아니라 우리 부자 사이였구나. 그 말 한마디에 이던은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버지의 손길은 거칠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따뜻했습니다. 그 순간 오랜 시간 쌓여있던 감정의 벽이 무너지는 소리가 마음속에서 들렸습니다. 그 후로 이던은 농기계 정비뿐 아니라 마을의 다양한 문제 해결에도 도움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경운기를 수리해주고 고장난 양수기를 진단해 새 부품으로 교체해주며 마을 사람들에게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이던이 농기계 창고를 정리하고 간이 진단소를 만들어 운영하기 시작하자 마을 주민들은 하나둘씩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던, 혹시 이거 좀 봐줄 수 있겠니? 우리 집 예초기도 이상한데. 과거에는 그를 무능하고 게으르다며 수군대던 마을 사람들이 이제는 그를 마을을 살린 기술자라고 불렀습니다. 그의 기술은 단순한 수리 능력을 넘어서 마을의 일상과 농사를 지탱하는 믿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회관에서 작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마을 이장이 단상에 올라 말했습니다. 이던 군은 우리 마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기술을 배워와 이제는 누구보다 든든한 기술자가 되었습니다. 마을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박수가 울려 퍼졌고 이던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연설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손에 묻은 기름때와 옷자락의 흙이 그의 진심을 대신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이던은 오래된 책상 앞에 앉아 한국에서 가져온 자격증을 다시 꺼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배운 건 기계 수리만이 아니었어. 그곳에서 나는 사람을 다시 믿는 법, 나 자신을 믿는 법을 배웠지. 그는 창밖을 보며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다시 한국에 가서 더 배우고 싶다고. 그리고 언젠가는 그 기술을 더 많은 농촌과 마을에 나누고 싶다고. 한 사람의 변화가 한 가족을 바꾸고 결국 한 마을의 마음까지 움직였습니다. 이던의 이야기처럼 진심과 기술, 그리고 땀은 세상을 조금씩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또 다른 기적의 씨앗이 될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